요즘 주변에서 GPT로 돈 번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정작 GPT를 써서 돈 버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왜일까요? 대부분은 GPT를 쓰기만 하고 GPT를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지난달에 세팅한 GPT 하나로 만든 자동화 시스템으로 한 달 순수익 3,600만 원 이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이트 하나만으로 잠든 사이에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근데 이걸 여러 개 운영하고 있다는 건 비밀입니다. 그 비결이 뭐냐고요? 바로 GPTs입니다. 이제는 챗GPT로 글 몇 줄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만의 GPT를 만들어서 그 자체를 하나의 수익 구조로 만드는 게 진짜 트렌드입니다. 미국에선 이미 GPT 상담사, GPT 코치, GPT 트레이너 같은 개인 GPT들이 매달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수익화 GPT 분야는 다이어트, 공부, 육아, 비즈니스 상담, 글쓰기, 전자책, 고객 상담, 이직 멘토링. 누구나 하나쯤은 만들 수 있는 주제입니다. 실제로 저는 이 GPT 시스템으로 한 달에 수천만 원의 자동 수익을 만들고 있고 그 방법을 오늘부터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GPTs라는 툴을 이용해 GPT 하나를 기획부터 제작, 수익화까지 직접 만들어 보는 과정을 단 5분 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실제 활용하고 수익화까지 하실 수 있도록 방법과 무료 선물 12종을 안내 드릴 테니 꼭 놓치지 마세요. 진짜 돈을 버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GPT는 이제 누가 잘 쓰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누가 먼저 만들고 먼저 구조화했느냐의 싸움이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돈 버는 실전 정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실전에 돌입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만든 GPT 프로그램이고요. 보시면은 여러 가지 지금 제시들이 나오는데요. 눌러보시면은 기본적인 설명을 해줍니다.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기능들은 뭔지 이런 걸 설명해 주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영어로 나와 있는 이유는 저희가 해외 자료들을 다 연구하고 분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영어로 넣어야 좀 더 명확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거는 당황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앞으로 모든 대답은 다 한국어로 대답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지시를 해주니까 앞으로 모든 답변을 이렇게 한국어로 제공해주겠다고 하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읽어보셔도 좋고요. 제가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거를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이렇게 제가 지금 바로 시작해보자. 어떤 것부터 하면 될까? 이렇게 지시를 해줬고요. 그러니까 나만의 아이템을 이제 정하라고 해서 관심사, 전문성, 그리고 수익화 가능성을 고려해서 수익화 아이템을 만들게 됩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내가 잘하는 것 또는 좋아하는 것, 사람들이 나한테 자주 물어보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돈을 낼 만한 것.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어떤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프로그램이 알아서 질문해줍니다. 그러면 질문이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예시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반려동물을 관심 있고 잘한다면은 이런 것들을 상담할 수도 있고, 그리고 취업에 대해서 경험이 자소서를 써본 경험이 많다고 하면 이런 걸 코칭할 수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력서 어떻게 써? 라고 물어보면은 이런 걸 대답해 줄 수도 있고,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사나 아이디어를 도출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정말 좋은 게 이렇게만 하면은 사실 사람들이 아, 이것만 일단 답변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바로 저희가 아이디어를 구체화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름도 하나 정해주고, 그다음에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 건지, 프로그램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 아이디어인지 이렇게 제시도 해주고, 수익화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어떤 거를 판매를 해가지고 할 수 있을지도 다 말해줍니다. 근데 그 다음에 바로 미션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바로 미션이 있는데요. 네, 그리고 저희는 진짜로 바로 실행하고 수익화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미션까지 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런 것들을 바로 대답해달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한번 적어보시고요. 정말 모르겠다면 그냥 이렇게 잘 모르겠어, 주제를 추천해달라고 하시면은 알아서 이렇게 주제도 추천을 해줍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구나. 그래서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거를 정해보셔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양이를 굉장히 또 좋아하기 때문에 반려동물과 관련된 걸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또 말해봤습니다. 고양이를 엄청 좋아해. 그래서 관련된 아이디어 추천해줘 하니까 반려묘 관련 지식, 제품 추천, 행동 상담, 네, 이런 수요가 많다고 하면서 수익 가능성이 높다고 하죠. 그래서 첫 번째로 고양이 집사 초보 도우미. 네, 고양이를 처음 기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뭐 간단한 것부터 잘 모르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한 도우미, 그리고 어떤 것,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어떻게 수익화를 해야 될지 수익화 방법까지 이렇게 제시해줍니다. 네, 두 번째는 뭐 고양이 건강 상담, 행동 상담, 밥을 안 먹어요, Q&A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수의사를 연결해서 제휴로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를 연동시킬 수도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계속 쭉쭉쭉 나오면서 수익화 방법까지 계속 말해줍니다. 그래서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서 오늘의 미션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지금 행동해야 될 거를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대로 따라가기만 하면은 바로 완성을 할 수 있는 컨셉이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고양이 집사 초보 도우미를 한번 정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하니까 네, 이렇게 제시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런 것들을 다 정했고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다음 항목을 완성을 해보라고 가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한 명을 설정해 주세요. 네, 그래서 톤과 기능 설계를 들어간다고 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대화만 하다 보면은 바로 저희의 맞춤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수익화 프로그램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더 궁금하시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재밌어가지고 혼자서 그냥 대화만 하다 보니까 바로 뚝딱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저희 비장의 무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그냥 세팅을 하다 보면은 사이트 하나에서 바로 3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큰 매출까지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정보가 많이 도움이 되셨고 이런 관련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저희 영상 아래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안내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돈 되는 꿀팁 정보 받아보시려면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또 찾아뵐게요.